자, 루즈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월미도인데요. 큰일 났어요. 지금 월미도가 배신할 것 같습니다. 에... 월미도는 배신하지 않는데 일단은 뭐 시간이 한 시 반밖에 안 됐기 때문에 아직 전 방송 시간이 깁니다. 기대를 하고요. 일단은 지금 날씨가 약간 구름인데 노멀과 바위 타입. 아, 요거 암스타랑 투구가 굉장히 방해를 하고 있어요. 삼 세대가 나와야 되는데 나오라는 계열로 이런 거가 안 나와가지고 날씨가 좀 변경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지루해서 어우 씨, 강화병 도져버렸어요. 어, 그래서 This is 강화 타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는데 드디어 이걸 강화 풀강 땡기네요. 자, 이상한 캔디 상향됐다는 소식 들었습니다. 그래서 뮤츠 풀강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삼천칠백십이짜리 요거 풀강 가고요. 그 다음에 요거 삼십구까지 키운 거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피씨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 추천 즐겨찾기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 한번 시작해볼게요. 강화 타임 땡겨버려. 지금 아니면은 강화 못할 것 같아요. 음. 지금 아니면 강화 못할 것 같습니다. 왜냐, 삼 세대 애들 나오고 그란돈 나오고 그러면 얘도 어, 어, 리스펙 해야 되는데 계속 미뤄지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이 딱 적긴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땡겨 볼게요. 음. 요거 CP 몇 나오려나? 요게 이제 두 번째 뮤츠인데. 어. 오케이. 캔디 되겠죠? 어, 캔디 되겠지? 삼팔칠구. 끝이야 설마? 오! 한 번 더 돼. 어. Let's get it! 오, 삼천구백이 넘는군요. 자, 강화 버튼은 없앴다. 자, 역시 이 병. 크, 심각합니다. 예, 강화 버튼 없애야지만 직성 풀리는 남자. 아우, 진짜 여기 뭔가 꽉 막혔던 느낌이었거든요. 어, 거의 뭐 맹물에 그 고구마 한 세 개 혼자서 그냥 와구장 와구장 먹은 느낌, 여기가 꽉 막힌 느낌이었는데, 어, 드디어 뭔가 조금 싹 내려간 느낌? 자, 두 번째 뮤츠도 이제 삼천구백칠 찍어버렸죠. 어, 그러면은 이 친구 이제 두 번, 어, 깜짝이야! 아, 맞다. 방금 강화했지? 아, 죄송합니다. 또 댕청이가 또 등장해버렸네. 아, 이제 바뀌었구나. 아, 위치가 바뀌어버렸어요. 삼천구백육 한번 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추천 좀 해주세요, 여러분. 음.
아이씨, 알아서들 해주시고. 오케이, 가볼게요. 두 번 되네? 야, 요거 CP 몇 나오려나? 요거 이제 십오, 십사, 십사. 어, 걔 레전드 썼던 거죠? 삼구삼사. 어, 캔디 두 개 남네? 빡! 리스페! 뮤츠. 리스페. 아, 지렸다. 이게 진정한 뮤츠 아니겠습니까? 이제서야 강화를 했네요. 아, 캔디가 없었어가지고 열심히 모았어요. 어, 이거만 하면 좀 아쉬우니까 두 번째 뮤츠 좀 풀강 같이 하려고 좀 늦어버렸어요. 아우, 진작에 할 수 있긴 했었으나. 아, 꼬리 흔드는 거 보소? 아우, 아우, 근데 나이언티가 세 번째 뮤츠 초대장은 도대체 언제 줄 거야? 나 요새 레이드 열심히 하고 체육관도 요 한 주 동안 금장을 다섯 개 찍었는데 안 줄 거야? 좀 내놔, 좀, 좀 주세요. 아이씨, 좀 줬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 왜 이렇게 안 주지? 나 진짜 요번엔 레이드 진짜 한 오십 판 이상 했는데. 오십 판 이상 했거든요, 한 주 동안. 자, 십일 차입니다. 십 차. 어머, 내일이네. 지금 현재 일요일이거든요. 이제 열두 시 지났으니까. 내일 잘 잡고 오시고, 십 차인데, 어, 월요일날 줬어요. 특이하게. 그래서 십일 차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아, 아, 내일 일단 십 차가 좀 끝나봐야, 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러면은 전 또 에스퍼 좋아하죠. 그래서 아까 시청자분들한테 미리 좀 여쭤봤는데, 미리 좀 여쭤봤는데, 어, 또 스뎅뎅 하면 뭡니까? 스뎅뎅 하면 뭡니까? 어. 천오십이 킬로미터 걸었, 아, 그거 한번 보고 가죠. 여기서. 예, 그렇습니다. 천오십이 킬로미터 걸었어. 그러니까 이제 세 번째 초대장 줘야 되지 않을까? 이제 십일 차래, 나이언티가. 음, 내가 이렇게 구질구질한 스타일 아닌데, 어, 아, 나 이렇게 질척대는 스타일 아닌데, 어, 나, 나, 나 약간 그런 스타일이 아니긴 한데, 이거 좀 양심이 있으면 이 밑에 봐봐. 여기 밑에 봐봐, 밑에 봐봐. 여기, 여기 밑에 봐봐. 여기, 여기 봐봐. 천오십이 킬로미터면은 부산을 두 번 왕복할 수 있는 거리라고 들었다. 어? 부산 잘 모르나? 어, 부산 한번 놀러와봐. 어?
굉장히 불편한 상황이고요. 음, 좀 줘야 되지 않을까요? 어. 해트트릭 좀 하자. 음. 자, 그러면 so 예, 이어서 하면은 후딘 한번 풀강할게요. 후딘 드디어 백 퍼센트를 하나 좀 얻었어요. 어. 레이드로 해서 이제 얻었는데요. 진짜 레이드 오백 판 해가지고 첫 트리플 했어요. 참 놀랍죠? 운이 참 더럽게 없어요. 어. 그래서 요거, 아, 근데 스킬이, 자, 기모 두 장 있는데 한번 진행해볼게요. 두 장 갖고 안 되는데, 아, 될까? 아니야, 아니야. 자신감을 가자. 아, 근데 자신감이 좀 떨어졌어. 주피썬더 때 이제 자신감을 좀 많이 잃어버려가지고요. 유추에도 이제 기모를 다섯 장 쓰고, 주피에 또 오지게 써가지고, 좀 자신감이 많이 떨어졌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장 있거든요. 스페셜 기모. 음, 그래서 일단은 먼저 풀강을 하고 진행을 해볼게요. 요거 이제 개체값 봐야 되겠죠? 음. 음. 그래도 조사 한번 해야죠. 탑 레벨, 에이치피, 공격, 방어, 최고의 무료. 이렇게 에스퍼는 끝장났다. 예. 에스퍼는 끝장났다고. 어, 끝장났어요. 요거 강화 진행하고, 풀강하고요. 됐죠, 여러분? 여, 이, 괜찮죠? 어, 사십사만 있으니까 또 별의모래 모아야겠다. 자, 강화 땡겨. 결국은 얻었네, 후딘은. 야, 에스퍼는 끝, 이제 끝났다, 그죠? 음. 에스퍼는 뭐 끝났다. 아, 안 끝났다. 에브이 백 퍼센트, 후딘 백 퍼센트, 이제 뭐 남았죠? 뮤츠 백 퍼센트. 여러분, 뮤츠 백 퍼센트 있잖아, 뮤츠 백 퍼센트. 다음 해트트릭 뮤츠 세 번째 초대장 받았을 때 백 퍼센트 얻으면 에스퍼는 그냥 작살 나버려. 예, 완전 작살 나죠? 음. 뭐, 지금 뭐 삼 세대 패치된 상황에서 에스퍼 쓸만한 애가 딱히 없죠? 어. 가디언은 페어리로 가야 돼요. 산역, 염동력의 사키인데, 에브이랑 후딘한테 밀리기 때문에 걔는 이제 이중 반감이니까 격투한테 에스퍼랑 페어리 되게 특이한 스타일. 걔는 염동력의 메샤로 이제, 어, 키울 거기 때문에 페어리 일 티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그, 그 외에 에스퍼 타입의 삼 세대 친구들은 딱히 쓸 게 없어요. 음, 쓸 게 없어. 아, 욕심이에요? 아, 그러면 적당하게 좀 인간미 없었나요? 어, 후딘 백 퍼센트, 에브이 백 퍼센트, 뮤츠 백 퍼센트 약간 인간미가 없었으니까 뭐 적당하게 지금 현재 뮤츠가 구십오 퍼센트니까 적당하게 구십팔 퍼센트? 예. 아, 진짜 많이 욕심, 진짜 많이 욕심 내려놨다, 진짜. 와, 욕심 너무 많이 내렸는데요? 어, 한 이, 한 뭐 이 퍼센트 정도는 이제 인간미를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아, 제가 욕심 많이 내려놓고, 다음 때에 뮤츠 초대장 받으면서 레전드 한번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서 이천삼백 넘었고요. 사십만도 깨졌네요, 별의모래. 음. 음. 아, 그리고 여러분 다음 주에 다 영하권이래요. 내일은 전국적으로 눈, 비가 온다고 합니다. 어, 서울과 중부지방, 그 다음에 대구 쪽은 일 밀리미터 미만, 나머지는 남부지방이 좀 비가 많이 온다고 하네요. 어, 그 다음에 강원도 쪽은 오 밀리미터 정도 온다고 하고요. 그 뒤로 이제 한파주의보입니다. 한파주의보. 여러분 감기들 조심하십시오. 어, 삼 세대 열심히 또 레이드랑 또 삼 세대 나와가지고 달리시고 계실 텐데 저도 달리고 있고요. 한파주의보. 야, 다음 주는 그냥 계속 영하권이더군요. 내일 비 오고. 아, 그러니까 오늘이죠? 예, 오늘 오전부터 저녁까지 내린다고 하던데 저녁 때야 이제 전국적으로 다 멈춘다고 하니까요. 어, 전국적 비 소식 스뎅뎅 특파원이 월미도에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감기들 조심하세요. 그리고 너무 영하권이야. 와, 어떡하지 다음 주. 와, 영하 뭐 십삼 도? 그리고 뭐 계속 와, 영하 십일 도, 십삼 도, 뭐 다음 주 수요일은 그냥 계속 영하권이던데요. 와, 큰일 났습니다. 음. 아우, 슬리퍼는 됐고요. 음. 야도란, 네, 그렇습니다. 음. 네. 자, 후딘 강화 중이고요. 아, 루기아가 있네요. 근데 루기아는 전 불새 비행으로 맞춰가지고요. 음. 비행으로 맞춰서 뭐 딱히. 여기 CP 몇 나오려나? 와, 근데 아직도 강화가, 아, 이제 거의 다 돼가나요? 와, 근데 별의모래 진짜, 와우, 장난 아니게 들어가네.
으아. 강화 땡기고 마지막이다. 이팔육육으로 마무리. 어, 아니네. 음, 자, 한 번 더 되고요. Let's go. 이팔팔칠로 마무리. 에이치피가 구십팔입니다. 백이 안 되지만 전설 제외하고 완전 극딜, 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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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딜러. 음. 야, 즐겨찾기 추가해버리야. 아, 즐겨찾기 하나가 추가됐다. 오케이. 하지만 끝나지 않았다. 끝나지 않았네요. 기모를 써야 됩니다. 두 개 있는데, 아, 사실 자신감이 없으나 후디는 또 배신 안 하겠지. 어, 자, 스무, 지금 분위기 스무스 하거든요. 어, 기분 상당히 좋거든요. 그랬어. 뜨겠지. 음, 후딘인데 한 방에 뜰 수 있어요. 아, 솔직히 오십 퍼센트 확률이야. 뭐 기약구슬 뭐 이런 거 뭐. 에이, 뭐 그런 말 같지 않은 거 하지 마. 어. 쓰리, 투, 원. 수술을 시작한다. Let's get it! 미래! 허, 이 얼마 만에 한 컷, 얼마 만에 한 방입니까? 지금 보신 분들은 에이, 뭐 저거 오십 퍼센트 확률인데 저 쉬운 거 아니야? 하지만 놀랍게도 한 방에 뜬 게 기억이 안 난다. 뭔 얘기다. 기억이 안 나버리네. 야, 그거 언제적이지? 한 방에 떴던 적이 있었던가 싶을 정도인데요. 제가 그만큼 운이 더럽게 없거든요. 어, 제가 영 점 이 퍼센트의 확률을 뚫었던 사람이에요. 어. 아홉 번을 쓴 적이 있거든. 기본 다섯 장씩 쓰는 사람이라서. 야, 역시 후디는 배신하지 않네요. 아우, 좋았어. 사커는 염동력으로 안 바꾸나요? 염동력으로 바꿔, 아, 노멀은 좀 아껴놓읍시다. 음. 노멀은 그러면 이거 씁시다. <laughs> 이거 쓸래! 부풀르게. 오케이, 좋았어. 보너스 컷. 보너스 컷으로 기아라, 기아라, 기아라도스 요것도 그냥 마저 강화합시다. 음. 자, 요거 이제 두 마리 풀강했는데, 이로치까지 풀강했는데, 요것도 마저 하죠? 어. S급이긴 하나, 요게 진짜 옛날 거라서 이월 오일산.
그래서 강화 풀강한 거예요. S급도 키우시네요, A급도 키우시네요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예, 그래요. 어, 이제 옛날에 얻은 거 이미 강화를 할 대로 해, 땡겨놓은 애들을 어쩔 수 없이, 음, 이런 세상에 올 줄 몰랐거든요. 어. 이제 또 탑레벨 얻기가 쉽죠? 날씨에 따라서. 음. 요거 CP 몇 나오려나? 그래도 요거 공격값하고 에이치피 값은 십오일걸요, 여러분. 땡기고 삼이오칠까지 마무리. 오, 에이치피 일 오르네요. 오, 얘는 오른다. 오, 얘는 오르네. 웬만하면 에이치피 안 오르군요. 막판에 해도. 어, 얘 에이치피 공격은 최고에 부르네. 방어값이 좀 빠졌는데 요거까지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염동력 일단 노멀 좀 아껴, 아끼게요. 음. 일단 아끼겠습니다. 그러면은 저의 에스퍼는 자, 삼천 에브이 사념의 미래이지. 아, 에스퍼 어떡하냐? 와. 야, 에스퍼 어떡해. 와우. 에스퍼 어떡해? 와우. 십오, 십사, 십사. 와우, 에스퍼 어떡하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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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어, 웃음이 비실비실 나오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이, 어, 웃음이 계속 새어나오네. 아. 자, 이렇게 강화 진행해봤는데, 음, 괴력몬이요? 얘요? 이거 이칠구구가 너무 신경 쓰여요? 이칠구구? 아, 근데 십구만이니까 내일 그거 해야지, 여러분. 아시잖아요. 십구만이면은 조금 모자르단 말이야. 아시죠? 오늘은 토요일 방송 진행 중입니다. 내일은 그거 뭐 해야지. 아시잖아요. 어, 일단 강화는 여기까지. 좋았어. 자, 날씨 안 바뀌었네요. 음, 날씨 안 바뀌었네. 별의 모래만 좀 더 있었으면은 엔테이랑 뭐 이런 거 강화하고 싶은데.